예언자일보.
요사이 코인이 난리다. 부동산도 난리다. 주식도 난리다. 뭔가 가만 있자니 나만 가만히가 되는 것 같고 나만 가난해지는 것 같고 아파트를 사자니 최근 삼 년 사이 두 배 이상 오른 아파트를 지금 잡으면 상투 아닌가 싶고 안 사자니 더 오를 것 같고 코인도 설마가 사람 잡는다고 비트코인 한 알이 수천만 원이 된다고 하고 도대체 헷갈려서 멍하게 바라볼 수밖에 없다. 자, 과연 이 광풍의 끝이 어딘지 알아보자. 소위 돈을 풀어 흥청망청의 끝은 둘 중 하나로 귀결된다. 하나는 돈이 휴지가 되는 하이퍼 인플레이션이라고도 하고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도 할 수 있다. 또 하나는 끝이 없는 디플레이션, 흔히 대공황이라고 한다. 현재의 세상도 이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될 확률이 매우 높다. 물론 강도의 차이는 있을 것이나 이 둘 중 하나의 길을 간다고 생각하고 준비하면 크게 틀리진 않을 것이다. 첫 번째 하이퍼 인플레이션의 좋은 예는 바이마르 공화국, 즉 일 차 대전 후 독일이다. 원인은 길게 설명하지 않겠다. 돈을 마구 풀었을 때의 결과만 참고하자. 독일은 전후 보상금 등을 갚기 위해 마구 화폐를 찍어냈다. 이후 물가는 만 오천 퍼센트 오르고 은행에 돈을 갚으러 수레에 싣고 가도 가는 동안 이자가 올라 못 갚을 정도로 한마디로 돈이 휴지가 돼버렸다. 모든 물가는 천정부지로 오르고 화폐는 의미가 없어지고 심각한 경기 침체에 시달린다. 화폐가 휴지가 돼버리자 신뢰성 있는 교환수단이 필요해 금값은 역시 수백 배 올랐다. 그럼 부동산은 어떨까? 화폐가 휴지가 되니까 부동산이 당연히 오를 것 같지만 의외로 부동산 역시 폭락한다. 왜일까? 일월에 백만 원의 쌀 한 가마니를 사놓으면 십이월에 삼억이 되는데 누가 부동산에 투자하겠나? 먹고 살 돈도 없는데 누가 집을 사겠나? 이런 이유로 상류층이 사는 몇몇 지역을 제외하고 부동산은 폭락했다. 여기서 상류층이라 함은 뭐 아크팍 삼십억짜리, 아크포 오십억짜리 이런 중산층, 중상류층이 사는 집 하나, 전세 준 거 하나 깔고 앉아 있었더니 어쩌다 백억 이런 수준이 아니라 펜트하우스 청담, 시그니엘 펜트하우스, 성북동 수백억 저택 이런 수준을 말하는 거다. 한마디로 초상류층을 제외하곤 하이퍼 인플레이션 상황이라도 부동산은 폭락한다. 자, 그럼 세상은 계속 돈을 풀어 결국 화폐를 휴지로 만들까? 나의 대답은 no다. 저 시기와 지금은 세상이 완전히 달라졌다. 지금의 세상은 숫자가 지배한다. 돈이 단순히 화폐가 아니라 사람들의 인식 속에 심어진 숫자가 곧 돈이다. 은행에 있는 돈, 카드, 신용, 코인, 보험, 펀드, 핀테크, 세상 모든 게 다 숫자와 신용으로 굴러간다. 저런 식으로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도래해 돈이 휴지가 된다면 이는 금융이라 부르는 숫자에 대한 인식이 붕괴된다는 뜻이고 이건 곧 세상이 망하고 리셋이 돼야 된다는 뜻이다. 만약 당신이 커튼 뒤에서 세상을 지배하는 자라면 이런 리셋을 원하진 않을 것이다.
당신이 만들고 지배하는 숫자의 세계가 무너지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지금의 세상은 특정 몇몇 미개한 국가를 빼놓고는 저런 식으로 결론을 내진 않는다. 한마디로 하이퍼 인플레이션으로 돈이 휴지가 될 상황은 오지 않을 것이다. 그럼 두 번째 길을 살펴보자. 두 번째는 미국의 대공황이다. 각종 영화와 소설에서 많이 다루어져 잘 알려져 있지만 산업혁명으로 생산성이 증대되고 고용이 줄고 인플레가 심해지고 빈부격차가 커지고 공황 전 미국이 앓고 있던 문제와 지금은 매우 비슷하다. 결국 흥청거리던 돈의 목줄을 죄자 거품이 꺼지며 순식간에 미국 경제의 문제점들이 드러나 헤어나오기 어려운 경기 침체로 들어간 기간이 공황이다. 뭐 구체적으로 가타부타. 이 역시 어떤 상황이었는지 어떻게 빠져나왔는지 따위는 알 필요 없다. 이 공황의 범인이 누구인지 누가 승자가 되는지만 살펴보면 원인과 결과를 알 수 있다. 자, 당신이 은행을 가지고 있다. 우선 마을 사람들에게 돈을 공짜로 빌려준다고 소문을 낸다. 그리고 밤사이 윤전기를 돌려 의조 지폐를 마구 찍어낸다. 이 돈을 마을 사람에게 거의 공짜로 빌려준다. 돈은 형편될 때 갚으면 돼. 필요하다면 내가 계속 연장해줄게 라며 환한 미소를 지어준다. 한 주민이 백억을 빌려 월세 오 퍼센트가 나오는 이백억짜리 빌딩을 산다. 소문이 나자 너도 나도 은행에서 의조지폐를 빌려가 부동산, 코인, 미술품 등을 사대기 시작한다. 다들 사대는 통해 이백억에 산 건물이 오백억, 팔백억이 된다. 온 세상이 은행이 빌려준 의조지폐로 난리가 나고 흥청망청 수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되어간다. 더더욱 많은 사람들이 은행에서 의조지폐를 빌려간다. 온 세상이 은행이 찍어낸 의조지폐를 들썩거린다. 자, 이제 은행은 이 가짜 돈을 진짜 돈으로 바꾸는 마법을 부릴 시기가 왔다. 은행은 의조지폐를 빌려간 사람들에게 전화를 한다. 야, 내가 급하게 교통사고가 나서. 야, 내가 급하게 수술을 해야 돼서. 야, 급하게 우리 아들놈이 장가를 가서 목돈이 필요하단다. 다음 달까지 돈 갚아라. 뭐, 돈 빌려간 사람들은 좀 생뚱맞지만 큰 걱정 안 한다. 내 돈 백억에 빌린 의조지폐 백억을 보태 이백억으로 산 빌딩이 지금 팔백억쯤 가니까 칠백억에 급매로 내놓고 백억 돈 갚고 남은 육백억으로 청담 쪽에 또 괜찮은 꼬마 빌딩 하나 사고 짜투리 돈으로 롤스로이스 컬리넌 한번 나도 타보자 하고 콧노래를 부른다. 건물을 내놓는다. 근데 문제가 생겼다. 이런 건물이 한둘이 아니다. 비슷한 전화를 받은 비슷한 형편의 사람들이 다들 팔겠다고 난리다. 또 사고 싶었던 사람들에게도 더 이상 은행에서 의조지폐를 빌려주지 않는다. 결국 팔 놈만 있고 살 놈 없는 빌딩은 내리고 내리고 내려 원래 산 가격의 반값도 안 되는 칠십억까지 내려간다. 황망한 사태에 세상이 난리다. 버티다 버티다 결국 건물주는 은행을 찾아가. 야, 미안한데 건물을 못 팔아서 빌린 백억을 못 갚겠다. 이거라도 받고 어떻게 안 될까? 건물 문서를 내민다. 의조 지폐범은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칠십억밖에 안 되잖아. 나도 손해가 큰데 근데 어쩌겠냐. 나중에 형편 좋아지면 마저 갚아.
이렇게 말하고 역시 선한 웃음을 띄우며 건물을 받는다. 자, 이 사기꾼 은행은 의조지폐를 만들어 의조지폐가 들통나 세상에서 문제가 생기기 전에 깔끔히 백억의 의조지폐를 공중에 태워버리고 오히려 이백억짜리 건물을 자신의 수중에 넣게 됐다. 드린 건 의조지폐를 만든 종이, 윤전기 전기료와 잉크값, 빚값이라고 전화한 통신비 정도뿐이다. 이게 지금 상황의 본질이고 앞으로 일어날 일이라고 난 본다. 코인이 폭락하고 관련된 신용대출에 문제가 생겼다는 뉴스가 나오고 제이금융권, 무슨 저축은행, 금고 등에서 사고가 터져 뱅크런이 일어났다는 소식이 들려온다면 바로 그때다. 일본 역시 삼십 년 전 저렇게 무너졌다. 결국 세상은 저절로 굴러가는 일은 없으며 모두가 손해보는 경우도 없다. 아무리 세상을 홀리고 돈까지 무릎 꿇게 만드는 아름다운 미인도 결국 늙는다. 끝은 온다. 상식을 존중하자.